상자 열어? 알았어. 상자 한번 열어볼까 그러면? 뭐 부금 적당한 거 없나? 아, 그거 틀면 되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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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마법공학 열쇠를 일단 합성하겠습니다. 5개, 3개가 들어가는군요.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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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곤드레 나와라. 나와라. 와, 딱딱 떨어져. 딱 떨어져. 대박이야. 나와라. 나와라. 지대. 곤드레도 나와라. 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7개 있어, 7개. 오! 대박! 게이득이야. 없는 스킨 나왔어. 대박이야. 게이득. 오! 대박! 대박! 모르가나 보고 싶었는데 이 기회를 통해 보게 됐어. 게이득이야. 오케이! 계속 게이득 보고 있는 상황. 대박입니다. 와! pentakill 요리! 요릭으로 pentakill 해본 적 없는데 간접 경험. 대박 게이득. 계속해서 이득만 보고 있어요. 눈부십니다. 믿을 수 없어요. 믿을 수 없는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 대박! 간청 군단 럭스! 대박! 여자 아이언맨 같아. 영화 편 본 느낌이야. 대박 게이득. 오케이. 오케이, 대박. 대박 게이득. 와! 와, 나서스! 와, 전판에 승리한 깊은, 깊은 추억 또 생각나. 대박! 대박 나이스. 대박. 계속 이득 보고 있어요. 이거 진짜 소름 돋는 이득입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와! 연꽃수도의 이렐리아. 보기만 해도, 보기만 해도 멘탈 정화되는 느낌이야. 연꽃 수도에. 와, 대박이야. 와.
대박. 대박. 이런 세상에 마지막 진짜 이득만 이렇게 봐도 되나? 손해 한번 봐라. 손해 한번 봐라. 와, 주황정수 한 개, 두 개였으면 개손해인데 150개, 무려 150개. 대박, 게이득, 슈퍼 핵이득, 쌍시옷 이득, 쿠로 아이콘, 쿠로, 쿠로. 이거 세상에 프로들도 없다는 그 쿠로 아이콘, 여기서만 나온다는 아프리카의 최고의 캐릭터 쿠로. 세상에 이거 인형 피규어 판매됐는데 3만 개 한정판인데 3분 만에 매진됐다는 그 귀염둥이 쿠로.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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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로. 와, 나 이거 있는데 갖다 다 팔아버려야지. 이거 뭐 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진급 쿠폰이 필요하네. 이거 어떻게 얻어? 파란 거는 어떻게 얻는데? 정수. 파란 거. 이거 추출하면 주네. 좋은 곳 가세요, 나서스님. 천국 가세요. 오케이. 나 이거 수련 하나도 토큰 못했어. 뭐부터 하지? 피즈부터 하는 게 낫겠지? 야스오. 야스오가 진짜 무서울 땐 바로 이거지. 없어! <laughs> 야스오 숙련 6토큰 없어. 이거는 뭐야? 나 있는데 왜 없다 그래? 왜 거짓말 쳐? 있는데 왜 거짓말 쳐? 아, 토큰 2개와 온전한, 아, 이걸로 하면 되네. 야스오 파피 이걸로 하면 되네. 진급. 어? 마법공학 상점에서 챔피언 파편을 사서 다 가라. 진급을 눌러야지. 두 번째 거. 아, 두 번째 거. 알았어. 내가 처음 해봐서 그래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취소하는 법을 지금 알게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잘못 클릭했네요. 이러니까 미니언 막타를 못 먹는 두 번째도 아닌데요, 여러분들. 두 번째도 아닌데, 두 번째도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두 번째도 안 되는데, 첫 번째 거라고. 첫 번째 것도 안 돼요. 진급을 눌러도 와, 빨려 들어간다! 6레벨 검기가 되었다. 색다른 경험이었어. 6레벨 검기가 되었다. 이제 7레벨을 향해 꼬꼬 해야겠네요. 스킨 왜? 이거 갈아버리라고? 이거 갈아봤자 주황색밖에 못 얻어. 재조합하라고? 아, 재조합하라고. 알았어. 있는 거 재조합할게요. 러프칸 베이가 없고, 이거 없고, 이거 없고, 다 없는데요? 아, 안 되지. 무슨 소리야.
챔피언 파편은 다 갈아. 다 갈았어요. 챔피언 파편 없어요. 이제 보세요. 없어요. 챔피언 파편 다 갈았어요. 3개요? 3개? 다 갈았는데요, 저? 보유 중이라잖아. 아니, 파편 잠깐만요. 여러분 답답하실 거예요. 제가 이해해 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의지하지 않을게요. 사라고 1700 IP야. 아, 파편을 사라고요. 스킨 3개를 재조합하라고. 진심 아재라고요. <laughs> 듣기 좋네요, 그 소리. 스킨 3개를 재조합 상점에 파세요. 다 이해했어요. 안 할래요. 다음에 할게요. 수고하세요. 다 이해했어요. 수고하십시오. 자, 다음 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거 저 제일 싫어하는 일이기 때문에 정글하고 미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Go go go!